안녕하세요. 뮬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진우정입니다. 오늘은 레이저 리프팅 상담할 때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인 얼굴, 피부 유형과 부위별 추천 시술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는 울쎄라입니다. 울쎄라는 고강도 초음파 열이 근막층을 자극해 수축하게 하고 피하지방층의 위축을 유도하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tightening과 리프팅 효과가 아주 뛰어난데요. 두툼해지고 처진 턱살이 고민이신 분들, 불독살 때문에 턱선이 없어지신 분들, 얼굴살이 많아 고민이신 분들에게 아주 효과가 좋은 시술입니다. 흔히 울쎄라는 볼패임을 걱정해 시술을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얼굴에 살이 없거나 마르신 분들이 이중턱이나 불독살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는 타겟으로 하는 부위를 잘 디자인해서 볼패임과 같은 부작용 없이 시술이 가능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양질의 콜라겐을 생성하는 능력이나 속도가 떨어지고 성장인자가 감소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고 칙칙한 느낌이 들게 됩니다. 써마지는 고주파 열로 진피층 내에 있는 콜라겐을 수축시키고 생성을 유도해서 피부를 더 탄력적으로 만들어주는 시술로 얼굴의 전체적인 탄력이 떨어졌다는 생각이 들거나 칙칙한 느낌이 들 때 하면 좋은 시술입니다. 또 예전에 비해 피부가 얇아지고 모공이 늘어지는 느낌이 있을 때, 홍조가 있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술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소프웨이브는 울쎄라, 써마지에 비해 비교적 가장 최근에 개발된 리프팅 레이저인데요. 피부 1.5에서 2.0mm 깊이 진피 부위에 60에서 70도 정도의 7개 열기둥을 만들어 노화된 피부를 재생시키는 시술입니다. 울쎄라 시술 후 생길 수 있는 지방 꺼짐이나 신경 손상이 없기 때문에 지방이 없고 얇은 피부를 가진 분들, 이마나 눈가, 입가, 목 등의 잔주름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 주름 치료를 위한 보톡스 시술에 부작용이 있었거나 침습적 치료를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레이저가 될 수 있겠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울쎄라는 얼굴 윤곽을 정리하는 시술, 써마지는 얼굴 전체적인 피부 탄력을 증대시키는 시술, 소프웨이브는 잔주름 개선에 효과적인 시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리프팅 레이저들은 시술자의 경험과 노하우가 중요한 시술들입니다. 시술 목적에 따라 사용하는 레이저들의 종류가 다양한 만큼 이를 가장 잘 아는 전문가 뮬피부과에서 상담받으세요. 이상 뮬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진우정이었습니다.